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르 코르동 블루 런던 캠퍼스의 사찰음식 강의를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사찰음식 전문가인 법송스님은 지난 이십이일 서울 종로구에 있는 사찰음식 전문 교육기관 향적세계에서 뿌리채소를 활용한 겨울철 사찰음식들을 온라인으로 소개했는데, 강의에는 현지 캠퍼스 학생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방치돼 있던 옛 서울역 주차램프 공간이 공공미술작품을 품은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서울시는 옛 서울역 주차램프의 공공미술 프로젝트 도킹 서울을 조성한다고 밝혔는데, 아티스트 일곱 팀이 참여해 주차램프의 독특한 공간 분위기를 활용해 우주와 같은 공간을 구현하게 됩니다. 백제 사비도읍기 왕릉급 무덤이 모여있는 충남 부여 왕릉원의 한 고분 입구에서 편평하게 깬 돌을 뚜껑처럼 얹은 토기 두 점이 나왔습니다. 이 같은 토기 매납 형태는 백제 고분에서 처음 확인된 사례로 백제 장례문화와 제의 과정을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될 중요한 단서로 평가됩니다.